여러분도 큐티하세요.
나의 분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여호와가 계획하고 이룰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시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비와 바람 번개를 내시는도다. 금속으로 만든 것들은 속임수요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니 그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니 징벌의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리라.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지파이기 때문이라. 그는 만군의 여호와이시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창세전에 계획된 것으로 하나님은 그 계획한 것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루실 것을 말씀하시는데 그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셨다는 말은 반드시 이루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이 포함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시간의 흐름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아가는 예정론자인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흥망성쇠의 모든 주인 되시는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모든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 우상 숭배를 가장 싫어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주인 되시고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자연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분으로 피조물을 예배하고 사람이 만든 우상을 찬양하는 자들을 가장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결과는 멸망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약속을 맺은 민족으로 그들의 모든 것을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도가 바로 이런 사람입니다. 약속을 받은 자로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만 예배할 때 하나님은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모든 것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즉 성도의 분깃이 세상이 될 때에는 멸망이지만 하나님이 될 때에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내 삶의 흥망성쇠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세상을 예배하는 어리석은 삶이 아닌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만 예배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